약할 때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다시 한번 약할 때 강함 대신에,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제사하셨네. 십자가 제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우리 함께 이어서 언제나 우리 늘 주님 안에 거하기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아멘. 코로나로 인해 하나님을 등 돌리고 떠난 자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모든 자들이 예배에 나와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도와주시고 삶을, 사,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행복이 주가 아닌 주님의 영광이 주가 되는 삶을 사는 여호와의 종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금 곧 있으면 새학기가 시작하는데 저희 학생부 아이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금 오랜만에 나와 예, 예배를 듣는데 예배를 드릴 때 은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가, 어, 이같이 너희 <laughs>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이제 변화의 시작점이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들은 살면서 엄청난 변화를 느끼신 본 적이 있으신가요? 라고 하기에는 아직 너무 어리시죠? 음, 저도 사실 그렇게 많은 시간을 산 건 아니지만은 저도 이렇게 여러 가지의 변화, 경험을 하고 또한 이제 저의 삶에 변화를 느낀 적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우리 삶에서는 또 이제 가장 큰 변화를 가져온 이제 하나가 있죠. 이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저 같은, 저 이제 초등학교 때는 이런 스마트폰이 없었어요. 안 믿기겠지만은 이제 여러분들은. 중학교 때도 스마트폰이 있는 애들이 인기가 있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저도 이제 중삼 때 처음 스마트폰을 가지게 됐는데, 현재는 이 스마트폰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죠. 뭐 거의 제약이 되죠. 이제 인터넷 뱅킹도 못하고 다른 업무나 연락이나 아니면 자료 같은 거를 공유하는 건 어쨌든 많은 것들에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런 스마트폰의 이 사회를 지금 만들어, 시장을 만들어간 이 변화를 시작한 사람이 있죠. 바로 스티븐 잡스라고 해요. 스티븐 잡스. 애플 회사에서 낸 이 아이폰이라는 이 핸드폰이 이 스마트폰의 이 개발에 또한 이 지금 현재 이 스마트폰의 형태에 이 변화를 가져다 주었거든요. 이 아이폰이라는 핸드폰이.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아이폰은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모습으로 이제 개념을 정리하고 형태를 만들고 이 지금 사회에서 이제 우리가 쓸 수 있는 이런 폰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또한 보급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그 변화로 인해서 우리의 사회가 좀 더 편리해지고 발달되고 이제 성장해 왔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사회에 많은 변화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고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소금과 빛, 불빛 이것도 상당히 굉장한 변화를 가져온 이런 발견이고 이제 존재들이거든요. 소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식에 관련돼서, 이제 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볼 수 있게 하고 또한 따뜻하게 할 수 있고 조리도 할 수 있고 또 심지어 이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이런 전등들, 에디슨이 발명한 이 전등은 우리가 언제나 늘 밝게 지낼 수 있도록 한 발명이죠. 그래서 이 소금과 빛은 정말 우리 삶 속에서 너무나 중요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소금은 먼저 소금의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흔히 요리에 사용하는 조미료입니다. 조미료. 그래서 이 요리를 할 때 소금이라는 존재가 너무나도 중요해요. 여러분들은 요리를 많이 해본 적 있나요? 혹시? 많이 없으시죠? 저는 이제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제가 혼자서 집에서 요리를 해먹을 때 좀 많아졌어요, 제가. 그래서 요리를 하는데, 그래서 제가 요리 레시피를 보면 늘 들어가는 거, 이 제품이 안 들어가도 이 제품이 들어간 다른 제품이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뭐 김치라든가, 그러니까 소금이라는 이 재, 뭐냐, 이 재료가 없으면 요리를 할 때 거의, 거의 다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빠지는 게 없고, 만약에 소금이 없다고 해도 아까 얘기했듯이 소금이 이미 다 들어간 김치라든가 아니면 간장이라든가 다른 이런 음식 재료가 들어가요. 그만큼 소금이라는 거는 우리가 음식을 해 먹을 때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소금을 넣지 않는다? 어우, 소금을 넣지 않는 음식은 진짜 너무 맛없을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상상도 하기 싫고 저는. 그래서 이 소금이라는 거는 이렇게 우리가 음식을 할 때 정말 너무나도 없어서 안 되는 중요한 재료입니다. 또한 이 소금은 어떤 역할을 하면요, 음식을 보존할 수 있는 방부제 역할을 해요. 이제 특히 이제 우리 여러분들은 배웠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아래쪽 지방, 남부 지방은 이제 음식 좀 짜고 북부는 음식 좀 싱겁다라는 걸 여러분이 들었을지 모르겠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아래쪽 지방은 날씨가 덥기 때문에 음식이 상하지 않으려고 일부러 소금을 좀 많이 넣는 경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생선 같은 경우에도 상하지 말라고 운반 과정에서 또한 보관 과정에서 상하지 말라고 이제 우리가 소금에 절이죠. 그렇게 이 소금이라는 거는 이렇게 음식이 상하지 않는, 변하지 않도록 이제 잘 보존할 수 있는 방부제 역할을 합니다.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아 그리고 또 소금이라는 게 우리 몸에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이 소금을 먹지 않으면 우리 몸의 건강에 굉장히 위험하대요. 제가 저도 이거 어제 찾아보면서 되게 신기했었는데, 여러분들 이제 살을 빼려고 되게 저염, 저염 식단, 소금을 되게 적게 먹는 식단을 짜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위험할 수도 있대요. 오히려 소금을 많이 먹는 것보다 소금을 거의 안 먹는 게 훨씬 더 건강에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그, 그거 보고 저도 되게 충격을 먹었었는데, 이제 이 소금이라는 게 우리의 몸에 이 농도를 맞춰서 혈중 나트로, 나트륨 농도를 맞춰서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다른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기능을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소금을 너무 적게 먹으면 그래서 더 오히려 위험하다는 이런, 이런 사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소금이라는 게 우리 삶 속에서는 정말 빠지지 않, 빠질 수 없는 이 음식이죠. 이제 음식이 뿌려먹는 조미료죠. 또한 빛 같은 경우에는 말을 안 해도 알 거예요. 빛이 없으면 우리 아무것도 볼 수 없죠. 이 불빛. 지금 쓰고 있는 이 전등도 없으면 우리가 되게 어둡게 이렇게 지내고 있겠죠. 밤에 길을 다닐 때도 너무 어둡고 위험하고, 우리가 밤에도 이렇게 그래도 밝게 지낼 수 있는 이유가 다 이런 전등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앞을 보게 할 수 있는 이런 게 바로 빛입니다. 제가 학생 때, 중학생 때인가 고등학생 때인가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동굴을 이제 탐방하는 이제 개, 어, 기회가 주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안전모도 쓰고, 손전등이랑 이제 머리에도 이제 등을 대고 들어가서 마지막에 어떤 체험을 했냐면 불을 다 끄는 체험을 한번 해봤어요. 동굴 안에서. 그래서 제가 딱 불을 다 껐는데 눈을 분명 뜨고 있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보여요, 진짜. 눈을 감은 것보다 더 안 보여요. 그래서 어떤 기분이 들었냐면요, 순간적으로 내가 분명 눈을 뜨고 있는데 아무것도 느끼지 않고 거리 감각 같은 것도 순간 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기억이 나는 거면 순간적으로 해서 약간 무서워지더라고요. 약간 순간적으로. 그래서 그만큼 우리 생활하는데 빛이란 것은 우리를 볼 수 있게 하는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또한 어, 이 당시, 이 옛날에는 보통 빛을 불로 내죠. 이 불빛, 지금 불빛이라는 것 또한 열을 또 냅니다. 우리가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지금 태양도 사실 우리에게 빛을 비추는 것도 하지만 열을 전달하는 역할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따뜻하게, 우리가 춥지 않게 적당한 이 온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가 또 태양과 지구의 거리도 있고 우리가 많은 물품들을 사용을 하죠. 그만큼 빛 또한 우리의 삶에서 빠질 수 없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빛과 소금이라는 거는, 아, 이 빛과 소금이라는 우리 삶에 너무나도 중요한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 보고 세상의 빛이라 또 세상의 소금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그만큼 중요한 역할이고 중요한 존재고 중요한 무언가를 우리에게 맡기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맡기신 게 우리에게 무엇이냐면요. 이제 다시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듯이 소금은 어떤 역할을 한다고 했죠? 방부제 역할을 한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어떤 거냐면 우리는 세상의 소금으로서 우리가 이 세상이 더 이상 죄악으로 타락하지 않도록 하는 방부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또한 더 나아가서 이 방부제 역할을 하는 것만으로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모든 죄악된 것과 타락한 것을 우리가 변화시키고 다시 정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우리들 소금의 역할인 겁니다. 빛 또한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빛은 아까 얘기했듯이 어둠을 밝힌다고 했잖아요. 우리에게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이 어둠 속에 거해 있는 이 세상을 우리가 빛으로서 밝히 비추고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는 역할이 바로 우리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 보고 소금이다, 빛이다라고 확실하게 말하고 있어요. 그럼 왜 우리는 소금이라고, 우리가 빛과 소금이라고 단언할 수 있는가? 사실은 정확히 우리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 오신 분은 온 사람은 사실 우리가 아니라 예수님이시죠. 예수님, 성경은 하나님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 중에서 하나가 바로 빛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말씀 하나 보면 이제 요한 일서 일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그래서 어둠이 조금도 없으셔요. 그렇기 때문에 밝게 비추시고 이 세상을 어둠을 물리치시는 분이시에요. 그래서 근데 이런 예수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런 빛과 소금을 오셨는데 왜 우리가 그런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우리가 그분의 자녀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clears throat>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는 단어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여기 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왔잖아요. 하나님을 영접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 또한 빛과 소금의, 왜냐하면 하나님이 빛과 소금이잖아요. 그의 자녀니까 우리도 당연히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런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이것도 우리의 본문에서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이 십삼 절 제가 읽어볼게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이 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 우리가 소금이 아까 얘기했듯이 맛을 내는 음식, 그러니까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지 않는다. 맛을 잃는다는 그 역할을 수행하지 않는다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이렇게 본문에서 말하냐면 사람들에게 버려져서 그냥 길거리에 굴러다니는 돌처럼 밟힐 뿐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으니까 버려진다. 역할을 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이렇게 버려지는 거죠. 또한 본문에는 우리가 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이 그냥 당연한 이치라고 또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우리가 불을 켜서 지금도 우리가 천장에 전구를 다는 이유가 빛을 잘 비추려고 우리가 잘 볼 수 있게 설계를 해놓은 거잖아요. 이 당시에는 이제 등불이죠. 등, 등불을 켜가지고 이걸 높은 데 와서 전반적으로 잘 비출 수 있도록 해야 되잖아요. 당연한 거예요. 잘 비출 수 있도록 올려놓는 게. 여기서 보면 이제 말 아래라는 게 이제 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말이라는 거는 이제 곡식을 담는 그릇이라는 것 같은 그런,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정확히 저도 잘, 아마 그릇 그런 건데, 그 아래에 둔다는 것은 그냥 그릇으로 덮는다는 거예요. 초를, 등불을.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분명히 우리가 무언가를 보려고 불을 사용하려고 켰는데 그 불을 덮는다는 건 사실 불을 끈다는 의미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서 역할을 한다는 것은 당연한 거고, 그것을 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우리가 버려지고 무시당하고 그렇게 된다는 거죠. 지금 인터넷상에서 기독교를 비난하는 욕 중에서 가장 많은 것이 사실 개독교라는 단어죠. 이 욕을 먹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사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욕을 먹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세상 사람도 사실 다 알아요. 그리스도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런 걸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당연히 신실하고 성실하고 착하고 우리들과 다르다는 것을 그 사람들도 본능적으로 이미 알고 있어요. 근데 막상 보니까 우리랑 다르지 않는, 다른, 다른 모습이 하나도 없고, 오히려 막 법을 어기고 악을 행하는, 행하면 행했지? 우리랑 별반 다른 모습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그렇게 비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 불렀고 그만큼 중요하고 우리가 이 세상에 그 역할을 수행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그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예수님은 이 땅에 빛과 소금으로 오셨고 우리 그 역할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그 중요한 역할을. 우리는 이제 그 사명을 들고 사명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이제 며칠 뒤면 새로운 학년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새로운 학교에 들어간 사람도 있고 또 아니면 새로운 반에 배정받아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난 사람들도 있겠죠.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이제 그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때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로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더 이상 죄를 범하지 않고 어둠 속에 거하는 게 아니라 빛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복음의 통로가 되는 변화의 시작점이 되는 여러분이 되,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늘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 해주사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짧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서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우리가 언제나 밝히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의 모든 죄와 모든 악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막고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과 만나며 관계를 맺으며 우리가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주님의 자녀로서 담대히 나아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정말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는 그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